얼마나 펴는지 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그 펴는 느낌을 찾는 거거든요. 내 좌골은 끌어올려서 위, 그리고 거기서부터 내 뒤꿈치를
양손으로 좌골 뒤쪽을 한번 만져보세요. 여기서 햄스트링 시작을 할 거예요. 어떤 근육, 허벅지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이. 그리고 얘 쭉 끌어올려서 위로 정수리 위로 위로 끌어올려. 이 햄스트링 힘으로 끌어올렸다라고 생각. 그 좌골 내가 만졌던 거기서부터 뒤꿈치 쪽으로 더 길게 뻗어봐. 그래서 내 무릎을 필 건데 여기 위쪽으로 끌어올리고 뒤꿈치는 저쪽으로 뻗어내서 내 무릎이 더 길어지고 허벅지 뒤쪽 근육인 햄스트링이 길어져요. 길어짐을 유지하다가 그대로 갑자기 얘가 통 풀리는 게 아니라 그 길어진 느낌을 가지고 그 우아한 채로 들어온다고 생각해봐요. 그 끝과 끝을 멀리 벌리면서 오히려 뭔가 이렇게 짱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얘네를 멀리 벌리면서 무릎을 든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내 무릎 느껴보신 다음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좌골이랑 뒤꿈치 사이를 멀리 위아래로 끌고 나가요. 그리고 최대한 끌고 나가다가 길어진 채로 그대로 무릎만 위로 쓱 들어올려. 맞아요. 계속 가볼게요. 그래서 무릎을 아래로 그냥 툭 떨궈서 밀어내는 느낌이 아니라 내 햄스트링 뒤쪽이 늘어나고 그 팽팽함의 느낌으로 내 척추가 늘어나면서 무릎이 펴진 거. 그리고 그 느낌을 가지고 들어나갈 때 똑같이 햄스트링 생각하면서 길게 늘려서 갔어요. 그러면 지금 좌골 뒤쪽을 알고 내가 뒤꿈치를 알고 있잖아. 방금 전에 동작으로요. 그 좌골 뒤쪽을 계속 끌어올리면서 그 뒤꿈치 멀리 보내줘요. 그럼 방금 무릎 폈던 느낌이랑 똑같아요. 동작이 바뀌었어도 걔는 끌어올려주고 내 뒤꿈치는 쓱 내려서 그 사이를 더 멀리 만들어줘요. 그리고 올라올 때 갑자기 걔가 깍 하고 짧아지는 게 아니라 그 뒤꿈치랑 좌골 멀리 늘리기 계속 연습을 했잖아요. 더 늘리면서 올라가 볼게요. 무릎을 핀 채로 내 발목만 flex랑 포인트를 반복하는데 내 종아리, 종아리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종아리에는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. 발목이 움직이지만 내 뒤꿈치랑 좌골 사이. 지금 hundred를 할 때도 내 좌골은 계속 위쪽으로 끌어올라가고 뒤꿈치는 앞으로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햄스트링이 내 다리를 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점점 다리가 길어지는데 이쪽 위로도 길어지고 앞으로도 길어지는 거예요.
자, 그럼 여기서도 우리가 다리를 잘 뻗고 앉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막 보통 많이 고민을 하세요. 내 허리를 피려고 하면은 뭔가 허리 꺾이는 느낌이 들고 무릎도 잘 안 펴지고 막 이렇게. 근데 얼마나 펴는지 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그 펴는 느낌을 찾는 거거든요. 자, 좌골, 우리 계속 끌어올리던 그 좌골 있죠? 그 좌골을 위로 끌어올려줘요. 좌골 끝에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거기서부터 우리 아까 뒤꿈치 어떻게 했어요? 무릎을 얘를 펴야겠다 이렇게 핀 게 아니라 얘 끌어올리는 만큼 뒤꿈치를 앞으로 뻗어줬잖아요. 지금은 flex를 안 할 건데 그냥 이 뒤꿈치를 앞으로 내 좌골을 뒤로 위로 당겨서 무릎이 펴지는 그 느낌을 느껴요. 그럼 햄스트링이 뭔가 팽팽하면서도 힘이 느껴지거든요. 그 햄스트링 자체로 내 다리를 더 길게 뽑아줘요. 너무너무 좋아요. 그 힘으로 척추를 위로 끌어올리는 거예요. 그 힘으로 rowing을 시작할 거예요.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고요. 앞으로 뻗을 때 그 햄스트링의 견고함, 나를 잡아주는 느낌 기억. 그리고 손 아래로 뻗을 때 더 뻗어주기. And 위 올라가고 올라가고. 그렇죠. 내 하체를 받쳐주는 그 바탕이 단단하니 허리를 세우기가 또는 내 상체에서 움직임을 만들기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느껴질 거예요. 지금 엄마 허리 너무 좋아요. 위로 끌어올려서 허리 펴야지가 아니에요. 내 누군가가 잘 나를 받쳐주고 있는가, 그 지지하는 바탕이 무엇인가. 그래서 rowing은 팔 운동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그 바탕을 기본으로 해서 허리를 바르게 끌어올리고 사지를 움직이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어디서부터 힘이 시작하는지를 느끼는 동작이에요. 마지막, 허리가 점점 길어져서 척추가 슬 당겨서 내 척추가 앞으로 길게 넘어가고 있는데 무릎 왜 펴지는 거냐면 오늘 계속 연습을 했잖아요. 내 좌골에서부터 뒤꿈치가 길어지고 and 들어와요. 그리고 그 늘어나는 느낌 잘 찾았으면 여기에 집중. 내 아랫배가 후 당겨져서 복부의 힘으로 후 당기니까 뒤꿈치, 허벅지 뒤 늘어났다 생각. 그리고 내 아랫배가 또 얘를 끌어올리니까 내가 들어와지는 거예요. 다시 아랫배 힘으로 허벅지 뒤 늘어나 허리 늘어나요? 또 복부의 힘으로 끌고 들어가요. 두 번 더. 둘. 마지막 하나.
오케이. 자, 이번에 그럼 발목 움직임도 해볼게요. 그러면 내 복부 힘으로 밀고 나갔잖아요. 좌골에서부터 뒤꿈치 한 번 더 늘리기에 up and in. 오늘 다 연결되고 있어요.
자, 트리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내 좌골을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허벅지 뒤를 안아줬잖아요. 여기서부터 그냥 펴야지가 아니라 내 좌골은 끌어올려서 위, 그리고 거기서부터 내 뒤꿈치를 뻗는 거예요. 어, 근데 난 유연성이 안 돼서 다 안 뻗어져? 안 뻗어도 돼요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관절이 밀리는 느낌이 아니라 얘를 끌어올리는 만큼 뒤꿈치를 뻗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, 다시 얘가 올라가는 만큼 뒤꿈치도 뻗어서, 그래서 허리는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렇죠. 맞아요. 마지막이에요. 후, 맞아요. 그대로 양손으로 발날 한번 잡아보고. 근데 이것도 난 버겁다? 접어도 돼요. 대신 어떻게? 나는 좌골을 끌어올리고 있고 뒤꿈치는 뻗어. 내 마음은 그건데 남들이 봤을 때 접혀있는 거는 괜찮아요. 내 마음에서의 목표가 피는 거긴 해요. 근데 그걸 달성하기 위해 이렇게 주저앉기보다는 좌골을 끌어올리고 뒤꿈치를 뻗어서 내가 더 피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과 상상이 중요해요.